그런 식으로 한 번의 대화쯤은 시도해볼 가치가 있지 않았나, 친구라면은.
지금 미인계를 쓰시는 건가요?
자, 새로운 모습으로 돌아온 저입니다. 자,
이거 87 검사예요?
네.
87 돌아와. 와, 뭐야? <laughs> 씨발. 뭐야?
뭐야? 저를 왜 이런 데 잡아두신 거예요?
87님.
네, 이 정도만 하면 되나요?
87님, 지금 큰일 나신 거예요.
좀 긴장하셔야 돼요.
진심으로 준비했거든요.
87님께서 저희 오늘 4명을 설득하셔야 될 겁니다.
네. 뭘 설득해?
87이 987로 남아있어야만 하는 이유를, 돌아가야만 하는 이유를.
뭐 이유가 어딨어. 그냥 내가 하고 싶으니까 하는.
조용히 하세요!
개 많아!
아니, 상황 파악을 못 하시나 본데. 당신이 그렇게 좋아하는 현87은 우리 소나기에 있다.
지금 한 분씩 설득하실 때마다 현 87의 파츠 하나씩을 돌려드릴 겁니다.
다 못 찾으면 어떻게 되는데?
다 못 찾으면 987의 모습 그대로.
못 돌아가는 거죠.
아, 지랄하지 마세요.
뭐야?
장난 같죠?
그쪽 좆된 거예요.
다시 돌아간 소감이 더 듣고 싶어요. 어떤 거요? 바지 사이가 시원한가요?
그런 느낌 없고요. 예.
아, 저거 안 달려있는 그런 캐릭터인 거야?
그냥
아니.
아니야.
에? 무슨 바지가 짧아져서 간 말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 애초에 그리고 저 반바지예요.
아,
지금 현 87도.
핫팬츠잖아, 핫팬츠.
근데 지금 말하는 것만 봐도 벌써 귀여워졌어. 막 아니라고요.
<laughs> 987씨!
아, 네.
자, 지금부터 987로 돌아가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하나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87 뒤졌다?
첫 번째 파츠를 위한 첫 번째 논거, 낭만숟가락님이 설명해 주시죠.
987로 롤백해야 되는 이유. 이거 하나면 정말 충분한데요.
아!
와,
끝이네.
생김새.
왼쪽 완벽한데요?
개징그러워 그냥 왼쪽.
87님, 지금 87님은 여기서 본인의 주관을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이 객관적인 사실을 987이 현 87보다 지금 비주얼적으로 뛰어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 87이어야 하는 이유를 설명하시라고요.
그쪽들도 주관적인 사실이잖아요. 뭘 객관적이야. 뭔 소리야. 현 87이 뛰어나죠.
전기 흘려보내. 지금 여기 사실만 말하는 자인데.
아,
전기 흘려보내!
지금 주관적으로 지금 저
응.
너
나이스. <laughs>
87님 지금 낭만숟가락님을 설득하시면은 현 87의 헤어스타일 얻을 수 있어요.
생물학적으로 전 뭡니까, 여러분들?
남자죠.
그쵸?
남자죠.
그래서 남자처럼 생긴 걸 쓰는 게 맞는 거예요. 이거
근데 저는 솔직히 그거에 대한 불만도 있었던 게,
무슨 불만이 있어요?
<laughs>
아니, 저 혼자 여자여서 화장실 갈 때 외로워요. 그래서 개인적으로 저는 87님이 여자를
뭐 어떻게 하라고?
어,
해줄 수도 있는데
같이 가줄 수 있는 거잖아.
속상하다.
솔직히 87님은 잠옷 없으면은 외박도 못하는 사람이잖아요.
무슨 그건 뭐 자기 싫은 거
이봐요 소녀씨.
Hey girl!
이봐요, 꼬마 아가씨!
그냥 인정하세요.
지금
받아들이셔야 돼요. 이 객관적인 사실을 받아들이셔야 한다고요, 여러분들은.
꼬마 아가씨 잠깐 말하고 있잖아요.
네?
꼬마
<laughs>
쉿.
아가씨, 에라이가 너무 성비가 남자 쪽으로 기울어져 있어요.
존나 웃기네.
그쵸?
맞아. 한 명쯤은 떼야 된다 생각해.
이하얀도 그 트윈테일 요즘 팬아트 개 많이 올라오더만.
그거랑은 달라요.
그거랑 다르죠.
뭐가 달라.
987은 어떻게 보면 여자애 같고 어떻게 보면 남자애 같아요. 그게 진짜 장점이다.
맞지?
그 아이스크림 중에 셀렉션 있잖아요.
그게 왜 나옵니까?
그런 거인 거죠.
또 그럼 증거를 제가 들이밀겠습니다.
뭔가요?
이하얀 그리고 하야테 아바타 베이스 역캐입니다.
네.
응.
그건 그렇네.
아바타가 여자 베이스고 뭐 이런 건 사실 아무 상관이 없어요. 이하얀과 저 같은 경우는 이미 남성성이 투철하기를 넘어서 가지고 그 망나니 그 자체들이에요.
그치, 그치.
여기서 저도 한마디 해도 됩니까?
예.
저희 5명 중에서 여장을 한 멤버는 딱 2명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중요하지 않아요.
그런 적 없습니다.
이거는 외적,
그게 누구일까요?
그런 적 없습니다.
그거는 여기 에라이 외적으로 이미
<laughs> 그게 누구냐고요!
자, 일단
지금 에라이의
이게 관련이 없는 얘기입니다.
낭수님의 얘기를 들어봐야 낭수님 지금 어느 정도 설득되셨죠?
저
여장을 했어?
이하얀, 어허! 이하얀과 저는 <laughs> 저 왜 제가 공격 지금 987이 주인공인데. 자, 네, 샹.
여자가 되고 싶었어?
머리카락은 주고 넘어가죠. 다른 주제로.
에라이 외적인 얘기를 하지 말자.
아니 나는 꼼꼼하게 따져야겠어. 여장을 했어?
아, 그냥 그 얘기를 빨리 넘어가게 그냥 머리카락 줘.
선수 보호 차원에서 누굴 보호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선수 보호 차원에서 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래요. 뭐 머리카락 정도는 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아직 3명이나 남았다고요. 이번에 걸려있는 건 바로 의상입니다. 의복.
저거 꼭 지켜. 987에 니삭스 꼭 지켜.
절대 영역이라고 부르죠?
하얀님 가자.
저도 그렇게 크게 좋아하는 부류는 아니지만 특이 취향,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는 그 취향을 저희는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다고요.
이 꿀 빨아야 된다고요, 87님.
쭉 이어갔잖아요, 987을. 그랬으면 계산적으로 봤을 때 약 56만 구독자를 지금 달성했습니다.
아 진짜 아깝다.
그건 너무 주관적이고요.
정체성이 남자니까 남자다워야 된다.
그쵸?
누가 그래요?
네?
에? 누구 맘대로.
뭔 소리라는 거예요?
아니 그게 매력인 거예요. 오히려 좋은 거예요. 남자 목소리에.
그래.
어?
제가 봤을 때 더 시장적으로 더 잘 먹히는 거는 이하얀의 트윈테일입니다.
아니요, 더럽습니다.
별로 나는 그 감흥 없는데 987은 감흥이 있어. 실제로 내 몸이 반응해요.
<laughs> 아, 저기요!
새끼들?
하야테님 무슨 말씀이세요?
아, 이건 씨발 편집해야겠다.
뭐라고요?
아, <laughs>
아니 근데 나는 아니 미친 새끼들인 것 같은 게 왜 이하연이 도대체 장지상 TS를.
아 존나 예쁜데 그거 보고 나 진짜 존나 깜짝, 나 심장이 울렸어.
이하얀님은 하야테님의 TS를 오히려 원하고 있습니다.
아,
저보다.
하지만
하야님!
이렇게 지금 가식적인 모습 구독자분들이 좋아하지 않으세요, 이하얀님.
두근대고 하면은 난 사실 그냥 육체가 여자면은 모든 게 다 좋은 걸까?
그게 몇 년씩 알고 지낸 형이어도
예뻐요?
둘이 이쁜 사랑 하시길 바랍니다.
미친 새끼.
복장 정도 뭐.
돌려드리겠습니다.
아, 의상도 뺏겼어. 아.
다음은 접니다. 제가 쥐고 있는 거는 체형입니다. 체형. 제가 주장하고 싶은 거는 애구들이 987을 원한다.
네.
아, 우리가 가만히 있는데, 87님도 가만히 있는데 계속 애구들이 찾아요. 분명.
그치, 우리가 좋아하는 것보다도 그게 제일 큰 영역이죠.
일단 자료 보여드리겠습니다. 에라이 월드의 팬 아트 게시판이 있지요.
네.
거기에 해시태그 87 팬 아트로 검색하면은 328개의 팬 아트들이 나와요. 저 중에서 987의 팬 아트가 216개로 검출이 되었습니다.
와.
와.
67%입니다.
지금 우고님이 지금 말하시는 거잖아요, 이거.
네.
제가 봤을 때 가스라이팅의 화신.
자, 이상한 소리.
우고님에게 애구들은 이미 프로파간딩을 다 당했습니다.
자, 87님. 다음 자료 또 있습니다. 1년 전에 저희가 올렸던 영상 중에 수능 특집이 있습니다.
그쵸.
아,
그 수능 특집 조회수가 57만 회라는 쾌거를 이루었는데요. 그 썸네일은 987이 나왔기 때문에 나왔던 조회수입니다.
음.
와우.
아닙니다.
소름.
아닙니다. 그거는 하야테가 존나 웃기게 나왔어요.
<laughs>
뭐 나 그냥 이마까지
와, 진짜 하야테 캐리 미쳤다. 와, 이마 미친 새끼
진짜
죄송한데 여러분들
진짜.
소름.
자, 그러면은 반대로 이거 중딩 문제야 병신하는 게 987이 아니라 이하얀이었다고 생각해보세요.
짜증나서 안 누르지.
채널 관심 없으면 바로 누르지.
씨발 갑자기 상처 존나 받는데?
987이 우세해서가 아니라 이하얀이 마이너스였기 때문입니다.
아.
저는 이거 그만할게요.
<laughs> 하얀님, 참아요.
네, 상처받아서 못해먹겠습니다.
87님 얼굴 봐, 지금 87님 얼굴 봐.
귀엽네.
다음 자료입니다. 애니 재판 했던 거 중에 훈이 나왔던 재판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죠?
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본 영상의 구역을 그래프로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이런 봉우리가 있었어요.
아, 지랄하지 마세요.
쟤 뭐야?
아니, 편집한 거
로키 산맥이다, 로키 산맥.
진짜 개소사
이거
전 유튜브를 보면서 이런 높이에 많이 돌려본 그래프는 본 적이 없습니다.
있어.
그리고 저 봉우리를 눌러본 결과 뽀샤시하게 필터가 들어간 987의 얼굴
와!
아니 이거 주작이시잖아요.
얼빡샷이 있었습니다.
와, 87년 과거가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시도해볼 가치가 있지 않나.
지금도 시도해볼 가치가 있다.
객관적인 증거 또 하나. 캐릭터를 바꾸고 나서 개인 유튜브 구독자는 그러고 나서 올랐습니다.
근데 그건 왜 그랬는지 알아요, 87님?
왜 그렇죠?
본인이 987에 대한 매력을 모르는 상태로 무기를 잘못 썼어요.
지금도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가 써주겠다고요.
그럼 87은 붕신인 거예요.
아니?
<laughs>
맞아요. 전
난 근데 그게 너무 귀여웠어. 그 87이 막 아 하면서 막 소리 지르면서 막 그, 예, 987이 막 그렇게 하니까 너무 귀엽고 막 뽀뽀해주고 싶고 이런 거예요.
돌고래 소리 내는 거요?
오히려 얘기하신 거에서 바꿔야 되는 이유가 나왔어요.
왜요?
왜요?
예안이 저한테 뽀뽀 갈기고 싶다고 했잖아요.
너무 과몰입을 해서 사내 연애까지 발전되면 좀 그건 문제가 있겠네요.
그 우고님이라고 그게 생각을 해보세요. 우고님이 그냥 말을 하는데 이하얀 옆에서 너무 귀엽다고 뽀뽀 갈겨버리고 싶다고 해.
알겠습니다. 그러면
죄송한데 우고님한테 뽀뽀 해달라고 한 거 아니고요. 아, 우고님.
<laughs>
아니, 해달라고 해도 안 해줘요.
아, 체형까지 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뭐야 도대체.
예.
안돼. 아, 우고 그냥 뽀뽀 받고 채용 주지 마.
아니, 빨리 돌려드려.
<laughs> 뭘 뽑아!
빨리 돌려드려.
그냥 한 번만 받아 씨발.
빨리 돌려드려.
아,
하지만 아직 남았습니다. 마지막 우리 하야테님을 설득하셔야 돼요.
난 절대 지지 않아.
<laughs> 절대 지지 않아?
절대 지지 않아.
아니 저거 그냥 고집으로 밀어붙이면 어떡해요 이거?
자, 하야테님이 쥐고 있는 현팔칠의 마지막 모습은 바로 얼굴입니다.
자, 실제로 87님이 저한테 했던 발언들이나 디코 나눴던 것들을 들고 왔는데,
발언?
봐봐, 봐봐, 봐봐.
했죠 제가? 아니 뭐지?
자, 첫 번째 캐디 완료됐을 때 디자인표를 저한테 보내주셨어요.
아, 2021년 5월 1일 새벽 3시 28분.
저한테 새벽 3시 30분에도 자기 완성됐다고 너무 좋아가지고 저한테 보내는 거예요. 제가 저거를 방송에서 보여줘도 되냐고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아 오케이 키키 이럽니다. 87님은 저 때부터 사람들한테 그걸 보여주는 데 있어서 거부감도 없었고요. 그리고 그게 잘 먹힐 거라는 확신이 있으셨던 거예요. 그리고 잘 먹혔습니다 실제로.
안 먹혔어요.
와.
근데 왜 지금 와서 갑자기 이상한 남정네 캐릭터로 바꾸냐고 이 말이야.
이상한 남정네 캐릭터라뇨.
맞아, 맞아.
저러고 나서 3일 뒤에 제 방송 채팅에서 뭐라고 쳤냐면요, 바지가
와.
아 저거 존나 어이가 없는 게 오해하지
축축해 이지랄 했습니다.
근데 그걸 어린이날에 한 거야?
마세요. 아유 진짜.
5월 5일 어린이날에 저지랄 했습니다.
5월 5일 날에? <laughs>
아 이건 진짜 오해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바지가 축축한 87님, 바지가 축축해 저런 말도 예를 들어 387로 하면은 그냥 변태 같아 보이는데 987로 하면 귀여워.
아저씨 같아, 아저씨 같아.
결국에 제 캐릭터예요 여러분들. 제 캐릭터인데 막 여러분들이 어떻게 할 수 없다.
그러면은 지금 이걸 하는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왜 하냐고요!
<laughs>
누가 하래!
<laughs> 그거 돌고래 나온다. 슬슬 돌고래 나오겠다.
근데 저렇게 보니까 왜 이렇게 귀엽냐? 진짜 87이었으면, 그러니까 87이었으면 짜증나고 막, 또 잔소리 이런 느낌인데.
987로 하니까 진짜 뭔가.
아니 그냥 너가 조금 안 칼져도 좀 니 섹스가 눌려서 불편한가 보다 이런 느낌이야.
아씨.
솔직히 저는 납득이 안 가긴 하거든요. 근데 돌고래 한 번만 다시 보여주면 안 돼? 그러면 줄게. 아니 좀 더 높게, 좀 더 높게.
아니야, 그거 아니었어. 아,
뭔데요, 그게?
약간 여기 들이마시는 소리.
오호호호.
<laughs> 다시 한 번만.
네, 한 번 했으면 됐다.
아직 안 줬어요. 다시 한 번만, 한 번만.
아이 뭐 한 번 했으면 됐지 뭘 자꾸 시켜 뭐.
앵콜?
앵콜 앵콜 앵콜
콜, 앵콜, 앵콜,
앵콜에.
앵콜.
앵콜. <laughs>
<laughs> 그래요, 뭐 87님, 저희 4명을 솔직히 뭐 설득했다고 보기 힘들지만 저희가 설득 당해 드릴게요. 원래 아바타 한번 보여주세요. 역체감 좀 보게.
역체감 딱 간지나는 모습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뭐야? 잠시만요. 아, 왜
왜요?
왜요?
업로드된 아바타에 이 아바타밖에 없지 갑자기?
그 아바타로 살고 싶어서 안 바꾸는 거죠?
아니요, 이거밖에 없어요. 어? 진짜 뭐죠?
돌아가기 싫어요?
제 아바타 어디 갔어요? 잠깐만요.
와, 방송 진짜 잘해.
어, 아싸?
진짜?
아, 싫은 척 했던 거였어요, 여태?
아니.
아.
아니야.
자,
잠깐만, 나 껐다 켜도 돼요?
87님.
네.
왜 없겠어요?
누가 없앴을까?
아씨, 아 진짜야?
누굴까?
<laughs>
아니야. 아우, 구라치지 마.
사실 미안해. 근데 이게 우리의 최선이었어.
아, 지랄하지 마.
87님이 계속 고집을 부려서.
이렇게 안 하면 안 돌아올 거잖아.
우린 근데 너한테 4개의 관문을 주면서 네가 스스로 선택하길 우리는
돌아오지 않을 거잖아.
아 진짜, 아 진짜로?
바랬어.
아 근데 솔직히 나 이런 버그를 본 적이 없어. 진짜야?
아니, 버그가 아니라니까요.
씨발년들아.
<laughs> 87님, 근데
어.
지금 이제 녹화 끝나서 말씀드리는 건데 좀 미안한 말씀이 있어요.
진짜 없앴어?
아니요, 진짜 그러니까 제가 오해가 있어가지고 아예 원래대로 돌아가는 줄 알았나봐요.
엥?
어.
그래가지고 진짜 delete 해버렸대요, 다. 그래서
아예 다 그냥
진짜로?
다시 제작한 동안 987로 남죠?
아 그럼 옛날 이하얀처럼 오징어 같은 걸로
근데 진짜 하기 싫은 거.
대화를 <laughs> 한번 해보러 갈까요, 저희? 이 해결 방법에 대해서.
해결 방법 있어요.
아씨, 그래.
자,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아씨, 나 아까 껐어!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
87님 빼고 더 하고 있었어요.